우리가 삶을 이어가면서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경관을 숨이 멎을 것 같은 풍경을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요? 이제 그 경이로운 비경을 만나러 중국 산수성의 장액 칠채산과 칭하이성에 자리한 백리화의 문원 유채밭으로 찾아갑니다. 먼저 무지개가 땅으로 내려온 듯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간수성 장액시에 위치한 칠채산으로 떠납니다. 황토산의 색색의 물감을 채색한 듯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데요. 중국 간수성 장액시에 위치한 칠채산이 바로 그 주인공이지요. 칠채산 관광은 지정된 셔틀버스를 타고 일반에게 개방된 전망대를 둘러보는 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일곱 가지 색채를 띠는 칠채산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십여 년 전 홍콩의 사진 전시회에 칠채산 일몰 사진이 출품되면서 사람들의 눈길을 모으게 되었답니다. 중국 간수성 장액 칠채산은 면적이 오백십 평방미킬로미터, 여의도 면적의 스물일곱 배라고 하고요. 붉은 사암이 오랜 세월 침식되어 생성된 지질공원입니다. 칠채산은 간수성에서 신강 위구르트로 가는 길목이며 중국 유네스코 등록 산 중에 삼 대 명산인데요. 바위산의 모습이 무지개처럼 일곱 가지 색을 띠고 있어 칠채산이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칠채산의 우아하고 기품 있는 색채와 자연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아름다움을 뽐내며 인간을 압도합니다. 지질의 붉은색은 철분이 많아서고 흰색은 소금이랍니다. 아주 오래전 바다에서 융기했다는 뜻이지요. 알록달록한 색채들이 층층이 쌓여져 만들어진 이 독특한 지형은 비현실의 풍경으로 이국적이다 못해 그림을 보는 듯한 신비로운 풍광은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中国人好，中国人美，欢迎来到中国。
일곱 가지 색깔로 아주 유명한 산인데요. 어, 붉은색은 산화철이랍니다. 비가 오고 난 뒤에 <laughs> 더욱더 붉은색으로 잘 보이는데 무지개색으로. 근데 오늘 마침 비가 오지 않아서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은 볼 수 없지만 일곱 가지 색깔로 아주 아주 아름답고 중국 사람들도 많이 관광을 와가지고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칠채산은 보는 각도와 시간에 따라 채도가 달라 보이는데요. 일출이나 일몰 때가 색감이 더욱 뚜렷해지고 비온 후가 더욱 아름답게 보인답니다. 이런 풍경 앞에 서니 새삼 자연의 신비에 감탄하게 됩니다. 헬리콥터를 타고 상공에서 볼 수도 있지요. 기구를 타고 볼 수도 있고요.
Намайг чи сэртэгдэ харц дүрэн харигч
칠채산과 같이 아름다운 색채가 나타나는 현상은 사암과 미네랄이 이천사백만 년 이상 함께 지나오다가 지질 구조판이 힘에 밀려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хаяа уршиг тэнгэрэг ширтэн би чам тахонилдэ.
저녁 노을에 붉게 물든 칠채산은 더욱 화려하게 보이네요.
이 야생화가 이름이 뭔지 모르지만 너무 많아요. <laughs> 아, 이런 아름다운 꽃들이 이 척박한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한 방울의 빗방울을 몸속에 축적하고 이때 꽃을 피우지 않으면 씨를 버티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모두 다 활짝 피어나는 거예요.
이제 마제사가 있는 마제현, 유고적 자치현인데 티벳 불교 문화에서 볼 수 있는 산 위의 타르초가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티벳 불교에서는 이 마니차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면서 진언을 외우면 경전을 읽은 것으로 된다고 하지요. 마제산은 간수성 장액에서 칭하이성으로 넘어가는 길목인 숭남 유고족 자치현 마제구의 기련산곡에 있는 옛 실크로드의 석굴 사원으로 오, 육 세기 당 서하시대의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사원은 달라이라마 삼 세가 한 달가량 머물렀다는 티벳의 중요 사원으로서 티벳 사람들은 이곳을 참배하지 않으면 삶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홍사암 절벽에는 남북 양 마제사를 중심으로 천불동과 금탁자 석굴, 상중하 삼관음동 등을 포함하여 도합 사 군으로 되어 있는데 삼십삼 천 석굴을 중심으로 둘러봅니다. 삼십삼 천 석굴은 육 층으로 되어 있으며 각 층마다 네 개의 감실이 있어 불보살님을 모시고 있고 동굴과 나무 난간길로 몸을 숙여 힘들게 오르면 육 층에 오르게 되지요. 절벽 굴 안에서 각각 다른 표정과 다른 옷차림을 한 불상들을 보는 것이 흥미롭기도 합니다. 마제 석굴은 중국 북조 왕조 오, 육 세기경부터 조성되기 시작하여 서하, 원, 명대에 이르기까지 오랜 세월에 걸쳐서 그 규모가 커졌으며 지금은 문화혁명 때 대부분 파괴되어 칠십여 석굴만 남아있지만 한때는 석굴수가 천여 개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중국식 마제사인데요. 석굴을 파가지고 부처를 모셨어요. 우리나라하고 이 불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그 방식이나 또는 건축 양식이나 조금 다르진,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바위에 굴을 파고 석불을 앉았다는 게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Om Tara Tara Tiri Tiri
상가의 장례 복식은 다르지만 우리나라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의 장례 문화와 비슷한 점도 있어 옛날 우리나라 장례 문화의 전례를 생각하게 됩니다. 간수성에서 칭하이성으로 넘어가는 기련산맥의 고갯길, 해발 삼천육백팔십오 미터인데요. 사람들은 고산 증세도 보이기도 합니다. 고개를 넘어서 다시 푸른 초원으로 덮인 고원 구릉지대를 지내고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에서 그들의 삶과 함께하는 타르초, 이제는 낯설지 않습니다. 높은 산, 들, 고갯길, 집, 계곡 등 도처에서 볼 수가 있으며 바람에 나부끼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여기는 지금 <laughs> 기련산맥을 넘어가는 해발 삼천육백팔십오 미터입니다. 숨이 막혀요. 심호흡을 해야지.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고통입니다. 이 높은 곳에서 펄럭이면서 신에게 나의 존재를 알리는 아마 그런 역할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돌을 또 이렇게 쌓아 놓잖아요. 이것도 우리나라 서낭당 개념인 것 같습니다. 자, 돌을 정성스럽게 <laughs> 올리면서 자기 마음속에 기원하는, 어, 기원하는 바를 아마도 저 돌에 담아서, 어, 무더기를 쌓는 것 같아요.
기련산맥을 넘어 평지 초원에는 풀을 뜯는 양떼들이 한가롭게 보이네요. 척박한 땅이지만 푸른 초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렌산맥은 간수성과 칭하이성에 걸쳐 있으며 북서쪽은 알타이 산맥에 접하고 동쪽은 란주에 다다르며 남쪽은 청해호수까지 서로 연결되는 거대한 산맥인데요. 평균 해발이 사천 미터 이상이며 일부는 빙하가 발달한 육천오백 미터급의 고봉이 늘어서 있고 흉노족 언어로 하늘이라는 뜻이랍니다.
예전에 이렇게 교통이 좋지 않을 때는 사람들이 짐을 지고 이 산맥을 넘어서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 아무런 사고 없이 잘 도착했을 때 자기가 도착한 것을 신에게 락셔쇼 하면서 기원하는 종이를 이렇게 날렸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락셔쇼!
드디어 차창 밖으로 칭하이성 대평원의 화려한 황금빛 유채밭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칭하이성 문원 유채 꽃밭은 사억 평방미터, 제주도의 이백 배 크기에 달하며 유채꽃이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고 문화관광지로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중국 청해성 문원 유채밭입니다. 다른 말로 백리화해라고도 합니다. 저 높은 기련산맥을 넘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온통 황금 물결로 출렁이는 유채밭 앞에 서니 향기에 취하고 풍경에 매료되어 숨이 멎을 것 같아요. 중국의 문원 유만가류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의미는 문원의 식용유가 모든 거리에 흐른다라는 말이고요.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식물성 기름 원산지라고 하네요. 경이로운 장액 칠채산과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문원 유채밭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쓸모없는 황, 황토산이었고 척박한 땅에 피어난 유채꽃에 지나지 않았지만 지금은 세상의 변화에 따라 세계적인 관광지로 변신하게 된 것을 보면서 우리나라도 가장 우리다운 관광자원 개발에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